사진으로 이렇게 내신 문제 만드실 수 있었는데 복붙해서도 이제 문제 만드실 수 있습니다. 문장을 그냥 여기다가 복붙하시면 돼요. 이렇게 아무렇게나 복붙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뭐 한글이 있건 뭐 하건 상관없어요. 그냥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어, 다음으로 눌렀을 때 여기 바로 변형 문제 만드실 수 있으시죠. 변형 문제를 만들 때는 여기 이 복붙하는 지문이 이천 자 내외로 넣어주시면 좋습니다. 한 번에 너무 많은 걸 하면은 변형 문제 못 만들 수 있어요. 그래서 이천 자 내외로 하시면은 여기 지금 이백 문제 다 만드실 수 있어요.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. 음, 이렇게 만들면은 좀 기다리면은 어, 문제를 다 만들어서 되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좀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단어 추출부터 시작해서 이 문장에 대해서 단어 시험도 내실 수 있으시고 내신 대비를 할 때 쓰실 수 있으십니다. 문제 세트 지금 생성 중이죠. 기다리면은 아까 했던 요거에 대해서 이백 문제 전부 다 만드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이 기능은 음, 서 생성해서 이 사진으로 할 때 뭐 잘 인식이 안 된다던가 나는 본문을 그냥 넣어버리고 싶다, 그렇게 할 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